우리가 스윙을 할 때 골프 스윙을 좀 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로프를 가지고 연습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 자, 보통은 팔로 움직이죠. 자, 이런 느낌보다는 오른쪽으로 회전이 먼저 선행되고 그 다음에 로프가 따라가고, 다시 왼쪽으로 선행되고 로프가 따라가는 느낌. 자, 이렇게 스윙을 할 때는 팔이 아니라 몸을 가지고 움직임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자, 많은 분들이 팔을 가지고 클럽을 컨트롤하려고 하기 때문에 일관된 스윙 궤도와 올바른 파워를 만들 수가 없어요. 자, 스윙을 하실 때 항상 어드레스를 똑같이 쓴 상태에서 몸이 회전, 자, 몸이 회전, 자, 우측으로 회전하고 이 로프가 따라가는 느낌, 다시 왼쪽으로 회전하고 로프가 따라가는 느낌. 자, 이런 느낌이 좀 돼야 돼요. 절대 몸을 두고 팔로만 하는 느낌이 아니라 클럽을 잡고 똑같이 해볼 수가 있겠죠. 자, 보통 많은 분들이 든단 말이야. 자, 그런 느낌보다는 몸이 가고 턴, 자, 몸이 가고 턴, 자, 몸이 가고 클럽이 얹어지고 몸이 가고 다시 클럽이 따라오고. 이제 로프를 스윙할 때처럼 이렇게 스윙을 해주시면 돼요. 자, 어드레스를 똑같이 쓴 상태에서 자, 몸이 회전하고 가주는 거죠. 어드레스를 똑같이 쓴 상태에서 항상 팔보다는 자, 상체가 먼저 간다. 가고 회전하고 돌고, 회전하고 클럽 보내고 돌고. 자, 백스윙 때도 몸이 회전하고 클럽이 따라가고, 다시 다운스윙 때는 반대 왼쪽으로 회전하고 클럽이 따라가죠. 절대 팔이 먼저 올라갔다 내려오지 않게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몸이 턴 가주는 거죠. 몸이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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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자, 이러한 좌우 움직임 속에서 클럽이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자, 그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똑같이 잡은 상태에서 상체를 보내면 클럽은 자연스럽게 따라가게. 상체를 먼저 돌리고 몸이 돌아가고 클럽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느낌. 자, 이런 느낌으로 해주면 훨씬 더 팔의 느낌보다는 몸의 회전으로 팔이 이 클럽이 따라다니는 듯한 느낌을 많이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윙은 팔이 아니라 몸으로 해주셔야 된다는 거, 자, 이 점 잊지 마시고요. 연습장에서 꾸준히 연습해 보시고 더 좋은 스윙, 부드러운 스윙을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